어, 계속해서 베드로 어, 사도의 가르침을 우리가 어, 배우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 그 하나님의 그 사역을 잘 감당하고 이제 노년에 그 사역을 마감하는 그런 나이에 우리 성도들, 믿는 성도들에게 어, 어떤 말씀으로 어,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지 그것을 바로 베드로 전서와 후서에서 기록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베드로의 사도의 가르침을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런 제자고 예수님과 가장 밀접한 제자였고 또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그런 기적을 행한 사람이고 어, 믿음의 모든 어떤 신비한 믿음의 경험을 다 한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말년에 이제 그 로마 교회에서 순교를 하기 전에 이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믿음의 가장 중요한 결정, 결정체가 핵심이 이 베드로 전후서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 전서 지난 주일에 일 장과 이 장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성도가 어떻게 이기고 나가야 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에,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그 고난에 대항할 때 어떻게 대항해야 되느냐. 첫째는 소망을 가져야 된다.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 왜냐? 예수님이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고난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고난이 왔다고 죽는 것이 아니다. 왜냐? 예수님이 고난이 왔다고 없어진 것이 아니지 않냐? 예수님이 살아 계시지 않냐? 우리가 살아있는 소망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항상 거룩함을 지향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왜냐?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 거룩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항상 우리가 거룩한 삶을 쫓아서 살아야 된다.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삼 장의 내용에 이제 오늘 말씀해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가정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았고 또 가정을 이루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은 가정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생활을 한 적이 없으니까요. 근데 베드로는 자기 아내가 있었고 또 장모도 있었습니다. 그 장모가 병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열병을 고쳐준 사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어떻게 보면 장모를 모시고 살았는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베드로는 가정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가정생활을 잘 하는 방법이 뭘까? 베드로는 가정의 중요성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가정이라는 것이 뭐냐? 정말 중요한 것이고 이 가정생활 실패하면 모든 것이 다 실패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가정의 핵심은 뭐냐? 가정의 핵심은 다른 것도 아니고요. 아내와 남편이라는 겁니다. 이게 가정의 핵심이에요. 다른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자식이 가정의 주인이다. 아닙니다. 시어머니 아닙니다. 가정의 주인은 남편과 아내입니다. 이게 주인입니다. 그러면 가정의 이 주인이 바로 서고 행복한 삶을 살면 가정이 행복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베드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먼저 아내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다른 이제 복음에 가서 보면 주로 보면 남편이 먼저 나옵니다. 남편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베드로는 왠지 모르게 아내에 대한 설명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도 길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 아내는 어떻게 이 가정생활을 해야 되느냐, 남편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남편 아내들아, 그죠? 일 절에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말했어요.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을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렵니다. 여기 보면은 그 당시에 예수님을 먼저 믿었던 사람이 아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가정에 남편이 예수님을 안 믿어요. 주로 이제 보면은 예수 믿는 가정들 보면 먼저 부인이 예수님을 받아들여요. 그 다음에 이제 남편에게 이제, 보, 이제 복음이 전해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예수님을 먼저 믿었어요, 아내가. 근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남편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갈등이 생길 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아, 아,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수준이 높아졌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어, 보이지 않는 세계를 예수님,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받아들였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수준이 높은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은 뭐 남편이고 어, 이지만은 수준이 낮다 이 말이죠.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하는 일을 이해 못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해를 못해요. 그러면 갈등이 생긴단 말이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대부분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남편을 설득시켜요. 그죠? 그리고 말을 합니다. 말을. 어? 어, 말을 자꾸 해요. 말을. 어. 그런데 남자들은요, 제가 남자지 않습니까? <laughs> 남자들은요, 아, 굉장히 고집이 셉니다. 그리고 굉장히 논리적이고 또 남자는 자기 주관이 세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에 대해서 꼭 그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아내가 쳐다볼 때 안 맞거든요. 그 말이, 그 생각이나 그 생, 그 하는 일이 보면 아내가 볼 때는 그게 아니란 말이지. 저렇게 가면 안 된단 말이지. 그러면 하지 말라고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응? 말을 해요. 그러면 남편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잔소리로 받아들입니다. <laughs> 그러면 아내가 계속 이야기하거든요. 그럼 잔소리 이제 하지 마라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 그러면 남편이 아내가 말을 한다고 바꾸느냐? 바꾸는 척 하지만 절대로 안 바꿔요. 자기 할 일 다 해요. <laughs> 안, 안 할게 해놔놓고 어? 합니다. <laughs> 그게 남자예요. <laughs> 왜냐? 거기에 꽂혀 있으니까. 자, 그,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말만, 말, 말 가지고 남편을 자꾸 바꾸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말을 하지 말고 행실로, 행실로, 행동으로 보여주라는 거예요. 행동으로. 그죠? 행동으로 해라 이거죠. 그래서 그, 어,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랍니다. 이 구원의 문제는요, 말을 한다고 해서 그 남편이 내 따라오는 게 아니에요. 말을 한다고 그 남편이 내 따라오는 게 아니란 말이지. 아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삶을 보면서 따라온다는 거예요. 예. 우리 이걸 참, 예, 예, 잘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어, 너희는 정결한 행실을, 정결한 행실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희, 너희는 아내를 말하죠. 아내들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외모로 하지 마라 이거야. 네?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된 심령에 섞지 아니할 것이라. 이 뭔가 하면 마음을 마음을 풍요롭게 해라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먼저 먼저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풍성하게 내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라 이거예요. 그래야 좋은 게 나올 거 아닙니까? 남편을 쳐다보면 미운 것밖에 없는데, 그죠? 아내가 쳐다볼 때 예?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좋은 게 나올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미워진다면 자꾸 볼, 볼 때마다, 응? 나는 평생을 당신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데 왜 당신은 하나, 어? 내가 가자 하는 교회는 왜 안 가노? <laughs> 이래 뭐 미운 마음 막 생긴단 말이지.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으로 가득 채우라 이거예요. 응? 그리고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내 마음에 가득 채워야 돼요. 그러면 남편도 은혜로 쳐다보니까 그것도 귀한 거예요. 귀한 거예요. 술 먹고 다른 데 가서 앉아서 집에 들어가서 사니까 더 좋은 거고. <laughs> 미운 짓 해도 하나님의 은혜, 내가 하나님의 은혜 있으니까 곱게 보이고 좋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은 행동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 그것은 예수 믿는 미리 이전에 우리가 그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믿었던 많은 선조들이 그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누구의 예를 들었냐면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예를 들고 있어요. 자, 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시한 곳으로 가라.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해서 떠났어요. 그 누구하고 떠나느냐? 아내와 조카를 세 명이 가족을 데리고 떠났단 말이죠. 그런데 거기에 가보니까 하나님 가라 하는 대로 가니까 기근이 온 거예요. 참 이상해요. 세상은요. 하나님이 축복한다는 한 곳에 갔는데 예기치 않는 고난이 왔단 말이지. 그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기근이 왔으니까. 안 그래도 가진 게 없고 그냥 어? 살로 들어온 사람이 그 땅이 기근이 왔으니 먹을 게 없으니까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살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느냐? 이제 애굽으로 갔어요. 애굽으로. 그 밑으로 이제 자, 그 풍성한 그 도시, 도시죠. 이제 도시로 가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내려가는데 아, 가는 도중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보고 이래요. 여보, 내가 생각해 보니까 당신은 너무 젊고 열 살 차이, 열 살 차이 나거든요. 너무 젊고 아리따운 여인인데 틀림없이 애굽에 가게 되면은 당신을 그 당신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면은 나를 내가 잘못하면 죽게 된다. <laughs> 그랬어요. 그러면 예, 우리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부부가 아니고 예, 그냥 오누이로, 그지? 나는 오빠고 당신은 동생으로 그렇게 예, 그렇게 하고 우리가 그 가서 삽시다. 그랬어요. 어, 그럼 남편이 그렇게 하면 뭐 그래 합시다. 그렇게 했겠죠. 근데 아니다 다를까 그 이제 애굽에 더 내려갔는데 그 미모가 특출하니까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거 아닙니까? 어, 그 살로 들어오는데 그 아내가 보니까 어, 완전히 뭐 어, 엄청나게 예쁘다. 이런 이제 말이 자꾸 나오네. 그 귀가 어디에 들어갔겠습니까? 애굽 왕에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 애굽 왕이 그러면은 그거 한번 알아봐라 하니까 아, 그 저기 여동생인데 말이죠. 그 미모가 막 좋, 좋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아, 그분을 내 아내로 맞이해라. 어, 그래 그 데려가면서 아브라함에게 선물을 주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냥 못 데려가니까 왕이 그 왕비로 데려가니까 얼마나 많은 걸 줬겠습니까? 낙타, 소, 뭐, 양, 뭐, 큰 것을 주고 아내를 데려갔어요. 근데 문제가 이제 생겼죠. 아내가 이제 들어오는 그날부터 왕궁이 이제 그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대요. 재앙이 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왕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뭔가 이거 뭐 알아봐야 될 일이 있다. 그래서 불렀어요. 그 저 사라를 불러서 이제 자존기정 알아보니까 결혼을 한 사람이라 남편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왕이 화를, 화를 내면서 왜? 어? 애당초 처음부터 그렇게 안 했냐 말이에요. 어? 그런, 그런 내용이죠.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이 사라가 말도 안 되는 남편이 아브라함이지만은 나이가 많지만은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한 거예요. 그죠? 아니, 결혼을 했으면 남편이 내가 목숨을 걸고 당신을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라. 어? 내가 죽더라도 당신을 내가 살, 내가 보호하고 어? 살리, 살릴 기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남편이라는 게 하는 말이 뭡니까? 나 죽, 나, 내가 죽, 응? 죽, 죽게 된다. 그러니까, 당, 어? 당신이, 당신 때문에 내 죽게 되니까 안 되잖아. 그래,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도 안 되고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도 사라는 아무 말 안 했어요. 아무 말 안 하고. 왜 그런 사라가 그렇게 했겠습니까? 사라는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어, 비록 남편이 나에게 저렇게 못할 짓을 하지만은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그걸 믿었단 말이지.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그래서 아무 어, 반항도 안 하고 그냥 남편 하라는 대로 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문제를 누가 해결했습니까? 하나님이 해결하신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아브라함 저, 저거 내버려놨다가는 저거 아내도 제대로 어? 어, 못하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재앙을 내렸단 말이지. 그게 그 가정에 하나님이 개입을 하셨다는 거지. 그래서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남편에게 왜 복종하고 순종해야 되느냐? 내가 남편의, 남편이 말도 안 되고 어, 이해가 안 되고 어? 그런 행동을 나에게 할 때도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이 우리의 가정을, 가정에 개입하시라고. 그죠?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게 하나님의 주신 축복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제를 내가 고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억지로 이렇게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에 모든 남편을 고치도록. 그럼 내가 해야 할 일은 뭐겠습니까? 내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행함으로, 행동으로, 그죠? 행동으로 남편이 뭔가 느낄 수 있도록, 아, 우리 아내는 교회 가더만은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다. 응? 세상 사람들하고는 다르다. 그죠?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죠? 남편의 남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친구들의 아내를 볼 거 아닙니까? 친구들의 아내는 어? 어, 자기 할 거 다 하고, 어? 남편이 술 마시면 같이 앉아서 같이 또 술도 마시고, 어? 춤도 같이 추고, 어? 남편이 일하면 막 대들기도 하고 말이죠. 어? 그렇게 하는데 우리 남, 우리 아내는, 어? 예수 믿는 우리 아내는 내가 이렇게 해도 예, 저렇게 해도 예. 어? 자기가 생각해도 예, 내가 이거 지금 잘못한 긴데도 순종을 한단 말이지. 그죠? 그러면 남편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야, 하나님 믿는 사람 역시 우리 아내가 최고구나. 응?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지. 그러면 하나님이 그 남편을 고친단 말이지. 잘못된 거는 고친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남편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남편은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칠 절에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하게 여기라. 예, 그죠? 연약한 그릇이요 귀하게 여겨야 된다. 여기에 우리 이 설교를 들을 분은 세 분입니다. 저하고 강동익, <laughs> 강동익 남자는 세 분밖에 없으니까. <laughs> 네. 아내를 귀하게 여겨야 된다. 왜 귀하게 여겨야 되느냐? 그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를 남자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준다는 거예요. 함께. 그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받는데 어떤 그릇으로 받느냐면은 아내와 남편이 함께 있는 그릇 안에, 그릇 안에 하나님 축복을 내린다는 거예요. 네. 근데 아내가, 아내가 그릇이 깨졌어. 연약한 그릇이잖아요. 왜 깨졌습니까? 남편이 깬 거야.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다. 네. 잘못 다루면 금이 가거나 충격을 받으면 깨진단 말이지. 아주 예민하다는 거예요. 예민해. 그죠? 네. 아주 사소한 것에서도 잘 상처받는단 말이지. 그리고 그런 그릇을 잘 보존해야 할 이유가 뭐냐? 귀하게 보존해야 된다. 왜 그렇게 되느냐? 하나님이 은혜를 주는데, 복을 주는데, 이 그릇에 대해 복을 준다는 거죠. 가정의 그릇에 복을 준다는 거죠. 남편은 혼자만 똑똑하고 하나님 잘 믿고 자꾸 아내, 아내, 아내를 무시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오는, 올 수도 있겠지만은 온전한 축복이 안 된다. 담을 수 없다. 이 그릇이 깨져서. 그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그릇으로 받는데, 가정의 그릇으로 받는데, 가정의 그릇이 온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금이 가면 거기에 담을 수가 없잖아요. 구멍이 나면 또 하나님의 축복이 새잖아요. 그래서 그릇이 깨지지 않도록 귀하게 다루어야 된다. 귀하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왜 우리 아내를 귀하게 생각하고 잘 참 연약한 그릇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어, 보살피고 해야 되느냐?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죠? 둘이서 싸웠는데 교회 나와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내한테 기도하기 전에 너 둘이 가서 화해하고 오너라. <laughs> 그럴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